가성비 집 꾸미기 필수템 언박싱 영상입니다. 방수 커넥터, 건조대, 케이블타이 등 실용적인 제품들을 만나보세요. 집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야외작업 필수템. 방수 전선 연결 커넥터가 놀라운 30% 할인. 튼튼한 내구성과 완벽한 방수 기능으로 안전하게 전선을 연결하세요. 지금 바로 3,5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싱크대 모서리에 쏙 구디푸디 스테인레스 거름망으로 깔끔한 주방을 만들어보세요. 음식물 쓰레기 걱정 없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전선 정리는 이제 걱정 끝. 국산 전오전기 케이블 타이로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370mm 길이의 300개 입 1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튼튼한 블랙 색상으로 깔끔함까지 더했습니다. 2위입니다. 세양아트 천장 빨래 건조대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튼튼한 올스텐 소재에 반자동 기능까지 더해져 편리함이 가득하답니다. 지금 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주방위생 필수템 코스트코 크리넥스 위생행주 100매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9% 할인된 가격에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회. 깔끔하고 위생적인